지금 인사 검증 누가 어느 부서에서 하고 있죠? 법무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무부가 과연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합참의장 후보인 김명수 자녀 학폭. 김명수는 북한이 미사일을 쏜 날 골프를 치고 주식 거래를 했다지요. 이런 사람 참 어떻게 골라도 골라도 이런 사람들만 고를 수 있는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인사검증 뭐 하는 겁니까? 완전 인사참사에.
매번 이런 식의 인사라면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은 해체하는 편이 나을 듯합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인사 부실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이번 김 후보자의 넘쳐나는 결격 사유를 단 하나도 걸러내지 못한 법무부도 인사참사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미디어오늘.
윤석열 대통령께 국민을 대신해 묻고 싶습니다. 군의 작전부대를 지휘 감독하고 통합방위를 책임지는 합참의장의, 합참의장이 골프와 주식거래에 빠진 사람을 꼭 앉혀야 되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이 년 동안 대통령과 국방장관을 보좌할 정도로 우리 안보 상황이 그렇게 한가롭습니까? 매번 이런 식의 인사라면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은 해체하는 편이 나을 듯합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인사 정, 인사 책임에 대한, 인사 부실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김명수 후보자 지명을 당장 철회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김명수 합참의장 자녀 학폭 논란 있죠? 이번 정부 들어서 네 명째 학폭, 자녀 학폭 논란이 있는 인사였습니다. 근데 전혀 인사 검증이 안 된 상태로 추천이 된 겁니다. 지금 인사 검증 누가 어느 부서에서 하고 있죠? 법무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무부가 과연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이나 좀 제대로 똑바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인사참사입니다. 정순식 자녀 학폭, 이동관 자녀 학폭, 그리고 김승희 자녀 학폭, 그리고 이제는 합참의장 후보인 김명수 자녀 학폭. 김명수는 북한이 미사일을 쏜 날 골프를 치고 주식 거래를 했다지요. 이런 사람 참 어떻게 골라도 골라도 이런 사람들만 고를 수 있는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인사검증 뭐 하는 겁니까? 완전 인사참사에 한동훈 인사검증 국민 앞에 사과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김명수 합참의장 후보자의 차고도 넘치는 결격 사유는 인사검증 시스템이 무력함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자신만만하게 내세웠던 인사검증 시스템은 빈 껍데기였습니다.
김 후보자의 근무 중 주식 투자와 골프, 그로 인한 경계 실패와 인사 때마다 반복되어 등장한 자녀의 학폭 논란 모두 사전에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대통령의 안보 불감증을 자인하는 것이 아니라면 지금 당장 김명수 후보자를 경질해야 합니다. 또한 이번 김 후보자의 넘쳐나는 결격 사유를 단 하나도 걸러내지 못한 법무부도 인사 참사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김명수 후보자 경질은 물론 인사검증 책임자를 문책하고 검증 시스템 전면 쇄신을 국민께 약속하십시오.